아, 차가워. 영광인 줄 알아. 이렇게 초보인데도 운전 잘하는 마누라 둔 거.
에그타르트 하나랑요. 아, 진짜 이번엔 뭐야 이거 팰리세이드야 뭐야? 아, 아, 쉿, 쉿, 쉿.
야, 이 깜빡이 켜고 들어와야지, 니로야. 아이.
아니, 어이구. 추워서 이렇게 들어온 거예요? <laughs> 웬일로 엄마 이렇게 다리 사이에 들어왔대? 어휴, 이쁜 이 새끼. 어휴, 이쁜 이 새끼. 아, 차가워. 아, 차가워.
아, 갑자기 나도 좀 뭔가 어지러운 것 같아. 아, 지금 나는 자기 코로나 그것보다 보건소에 주차를 어떻게 해야 되나 지금 난 그게 <laughs> 걱정이다. 와, 진짜 어떡하지?
뭐야? 왜?
왜?
아니 왜 사람이 없지?
아, 뭐야. 잘못 온 줄 알았잖아. 여보, 내가 또 차, 차 세운다.
응? 여기?
어.
여기서 세우면 안 되지.
아, 나 그때도 여기 세웠을 때 세웠어.
여기 집중 단속 구간이라는데 여기.
아, 근데 코로나 검사 때문에 온 거 상관없대. <laughs> 아, 내가 또 세우니까 다 내 뒤로 줄줄이 주차한다. 근데 이렇게 내가 운전하니까 좋지. 여보 이렇게 아플 때 그 내가 막 데려다 주고 이렇게 하는 거.
응.
만약에 내가 운전 못했으면 자기가 혼자 운전해서 오라 택시 타고 왔을 거 아니야, 그지?
어?
하, 영광인 줄 알아. 이렇게 초보인데도 운전 잘하는 마누라 둔 거.
영광입니다.
<laughs>
영아! 영이 거기서 뭐해? 아임이 도망가. 어, 이뻐. 어구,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너한테 가는 거 아닌데. 어, 알았어. 거기 너의 집이야? <laughs> 귀여워. 음. 응. 에그타르트 하나랑요. 음, 음, 오레오 쿠앤크, 음, 피넛 누텔라, 그리고 콘 쿠키, 오레오 스모어. 헐. 아, 진짜. 아, 뭐냐 또. 아, 진짜 이번엔 뭐야 이거 팰리세이드야 뭐야. 아, 진짜. 아니 지금 다른 차들은 다 없는데 왜 하필 내 차에 이러고 있는 거지? 지금 팰리세이드 지금 트러블보다 크다고 지금 이러는 거야 지금? 진짜. 아. 제네시스 달려! 왜 못 달리고 있노?
오백 미터 앞 준이 카메라에 찍히게 하지 마.
아, 앞에 천천히 가는 차가 있나 보네. 어떡해. 이거 진짜, 이거는 차선 변경 안 할 수가 없다. 가자.
옳지, 잘한다.
오케이.
오! 오, 뭐야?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옳지 잘한다. 이어서 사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오, 씨. 뭐야, 이 차는.
옳지 잘한다.
어? 마트 물류 하역장.
안내를 종료합니다. 환상적인 발맞춤 너무 즐거웠어요.
와.
Nothing better.
가세요.
오늘도 함께해줘서 나 항상 고마워요.
<laughs> 기다려. 아, 아. 씨, 씨, 씨. 오, 오. 아, 생각보다 없네. 오. 아, 여기 여유 있다. 오. 이거는 뭐 주차를 막 했쥬? 괜찮아요. 수정하면 되쥬. 올리고 발 뗐다가 발 붙이고 파킹 꺼. 지금 쓰고 있는 건데, 아, 근데 이거 향은 아는데 얘는
많이 써보셔서 한번 맡아보세요. 손에다가 살짝 제가 해드릴게요. 이게 좀 샤넬이랑 좀 비슷해서
아, 오! 오!
저는 좋아요.
향 너무 좋다 이거.
이것이 음, 음, 아, 다 좋아요.
아, 제가 이거 썼는데 이게 너무 향이 좋아가지고.
이거는 좀 약간 채널향. 어, 이거 채널, 이건 론시땅, 음, 아, 론시땅, 음.
아, 아.
이거는 엘리자베스, 어, 음.
<laughs>
<laughs> 얘도 진짜 좋아요. 남자분들이 얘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저도 이게 좋더라고요.
어, 진짜 좋아요. 그러면 잠깐만요. 이거 컴퓨터 인터넷이 안 돼가지고.
준이가 뽀얀뽀얀 길로 다시 찾아줄게요.
어, 이제 나가는 게 문제네. 아니, 이렇게 여기다가 차를, 와, 여기다 차를 대시면 어떡해요? 네? 아니, 왜 우회전 코너에다가 차를 대놨냐. 아, 진짜. 아.
삼백 미터 앞에 사
얘는 제가 안 써본 건데 아까 테스팅 했을 때 와, 향이 진짜 좋았어요. 엄청 고급스럽고 와, 진짜 좋았어요. 오, 아, 진짜 뭐냐 이거? 아니 진짜 향수, 아 진짜 향수 뿌린 것 같아.
준이 너무 아쉽지만 안내를 종료합니다. 환상적인 발맞춤 너무 즐거웠어요. Nothing better. 오늘도 함께해줘서 나 항상 고마워요.
진짜 여기가 진짜 최악인데. 아, 오, 이미 이미 아, 우와, 와, 와, 역대급 좁음이었다. 와.
어, 뭐야, 웬일이야.
몰래 왔지.
어, 스쿱키잖아.
응. 아, 그리고 이거는 내가
응. 또 뭐야? 어, 이 새끼가 센스가 왜 이렇게 흘러 넘쳐.
어.
빨리 주워. 센스 흘렀잖아.
<laughs> 일단 근데 향은 맡아봐.
아, 너무 좋잖아.
싫어할 수도 있어, 네가.
또 나 이번 주 생일인 거 알고 또 왔구만.
어. 맡아봐.
어, 어 여자다. 어, 너무 좋아.
향 좋지? 그치?
어, 어.
이거 되게 고급스럽지, 향이. 그치?
이거 바닐라 나 제일 좋아해.
아, 진짜?
이게 겨울에 진짜 더 어울린다. 이것도 좋아.
그치?
어.
아, 요리를 잘하시니까.
근데 우리 집 괜찮아. 간이 좋아, 되게.
오.
어때?
맛있어.
너무 맛있게 먹는다. 너무 맛있게 드셔 드셔.
맛있어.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준이가 뽀얀뽀얀 길로 다시 찾아줄게요.
와, 나가는 것도 일이다 이거.
오.
고가차도 진입입니다. 고가차도 진입하는 당신 모습에 준이 마음 언제나 최고입니다.
야, 이 깜빡이 켜고 들어와야지, 니로야. 아이, 니로, 니로.
잠시 후
와, 전혀 무법 니로네, 무법 니로.
이어서 육십 미터 앞 고가차도 진입입니다.
어? 너 차선 변경하면 안 돼, 니로야.
고가차도 진입하는 당신 모습에 준이 마음 언제나 최고입니다.
아이고, 다들 아주 그냥 무법천지구만. 교통 법, 법규, 아니, 법규를 잘 지켜야 돼요.
일 킬로미터 앞 터널 진입입니다.
아이고, 진짜 무법천지네. In my bed, you're not here. Falling again, falling. 아, 이, 이 분위기랑 이 노래가 너무 잘 어울린다. 아이! 죽을라고 환장했나.
삼백 미터 앞 역공.
오잇.